나는 이 거리를 걸으면서 생각한다. 나는 전 세계에 배고픈 이들에게 식량을 사줄 수는 없다. 하지만 단 한 사람에게 식량을 사줄 수는 있다. 그 한 사람이 한 가정으로 이끌고 그 가정을 구원을 한다고 하면 그 사람이 또 나아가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면 내가 계산할 수 없는, 우리가 알 수 없는 많은 일들이 벌어질 것이다. 이곳에는 어느덧 이렇게 척박한 땅이었는데 하원들이 많이 들어섰고 그리고 집들도 많이 세워졌다. 하지만 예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질척거리는 거리, 비가 오면 걸어갈 수 없는 거리, 그거는 마찬가지다. 하지만 이곳에 이렇게 많은 변화들이 일고 있다. 변화가 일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집이 세워진다는 것이다. 집이 세워진다고 하는 것은 즉 사람이 들어와 살기 시작했다는 것이다. 삼 년 전에 우리가 여기를 시작했을 때에는 도로부지에 길 같지도 않는 길에 교회를 인수해서 시작하고 삼 개월 지났을 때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는 이 년 동안 써보지도 못하고 문을 닫아야만 했다. 그런데 이곳에 모두가 잠들어 있을 것 같고 모두가 멈춰버린 그 시간 속에 이 필리핀에는 특히 이 후미진 이곳에 많은 일들이 일어난 것, 일어난 것이다. 셀 수 없는 많은 하원과 그리고 또 집이 세워진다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놀라운 것은 이곳에 에스엠이 들어선다는 것이다. 에스엠을 겨냥하고 많은 하원들이 생겨났으리라. 이 길도 언젠가는 좋은 길로 변하겠지. 언제까지 이런 길은 아닐 것이다. 이제 이 길이 포장도로가 되고 또 여기에 많은 집들이 들어선다면 이곳의 교회는 더욱 필요하게 될 것이다. 나는 이곳에 우리 성도들이 옆 블록에 교회로 나갔다고 해서 여기를 포기하고 싶었다. 몇 가정 되지 않지만 열두 가정 칠십 명이 모여서 예배를 드렸는데 그 인원 중에 반은 다른 교회를 나가고 반은 교회를 나가지 않고 있다. 그래서 다시 이곳에서 시작하는 것은 나에게 모험이었고 아픔이었고 그리고 도망치고 싶었던 장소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변함없이 나를 기다리는, 우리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기에 나는 이곳을 쉽게 포기할 수가 없었다. 이 년 계약 기간 중에 삼 개월을 쓰고 이십일 개월은 써보지도 못하고 세만 냈다. 그리고 보증금은 아직도 반환이 되지 않고 있는 상태다. 처음에 보증금을 돌려달라고 했지만 코로나로 돈이 없다 그러더니 한 달에 얼마씩 나눠서 준다 그러더니 그것도 돈이 없다고 한다. 그래서 나는 기도를 하며 많은 생각을 했다. 분납을 해서 받을 것인가? 아니면 그냥 남아있는 돈만큼 이곳에 교회를 세울 것인가? 많은 갈등과 생각, 기도라고도 할 수 없는 그런 나의 계산들 속에 나는 회개했다. 하나님, 나는 머리로 계산하고 머리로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나의 죄를 용서하소서. 나는 이제 계산하지 않기로 했다. 그리고 남아있는 기간만큼, 기간이라고 할 수 없지만 남아있는 돈이 얼마라고 할 수 없지만 그냥 세가 나갈 때까지 내 남아있는 돈으로 이곳에 다시 교회를 하고 또 그 다음 일은 또 하나님께서 하시는 대로 기다리는 것이 순리일 것이다. 안녕, 고마워 인사해줘서. 너 떨어지면 어떡할? 다음에 교회 꼭 나가. 알았지? Sunday는 교회를 가라고 있는 날이야. God bless you. 어. God bless you. 그래. 이 집도 우리 교회를 나오던 성도의 가정입니다. 교회를 아직 안 나가고 있네요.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이제 이곳이 바로 우리가 했던 교회입니다. 사십오 평, 사백오십 평, 온천 두 개와 삼 층 센터, 그리고 사십 평의 교회가 있던 우리 교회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농구대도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농구를 하고 있네요. 이곳을 참 마음이 아팠지만 이제는 아픈 마음은 접고 하나님께서 허락할 때까지 이제 이곳을 또 사역을 하려고 합니다. 함께 기도해 주세요. 우리가 알 수 없는 방법으로, 우리가 측량할 수 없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는 일하심을 믿습니다. 마주 보이는 집도 우리 교회 성도의 집이고 또 왼쪽의 집도 또 그 집도 우리 교회 성도의 집입니다. 이 보이는 집도 우리 교회 성도의 집입니다. 차도 생겼네요. 그리고 이렇게 집도 생기고 이렇게 원두막도 없었는데 생겼네요. 그리고 저 집 저쪽에는 옛날에 말이 서 있던 자리인데 저쪽에 벽돌 공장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벽돌 공장이 보이는 그 바로 뒤에 로스바뇨스 에스엠이 생긴다고 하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저 산이 막길링 산입니다. 하늘의 기운이 내려오는 것 같지요? 정말 아름답고 평온한 곳입니다. 바로 이 집이 제가 올해 들어와서 건축해준 마운의 집입니다. 저렇게 돈은 다 줬는데 창문을 못하고 참 그 돈을 어디다 썼는지 알지만 모르는 척 해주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리사리 자그마한 가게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보잘것없는 가게지만 대박나서 먹고 사는데 걱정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시리라 기대합니다. 그리고 이곳은 또 이렇게 건물들이 하루아침에 많이 들어섰습니다. 참 신기하고 놀랍습니다. 저 마주 보이는 저 탑이 팔팔 온천, 한국 사람이 세운 온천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곳이죠. 가장 큰 온천입니다. 바로 온천 앞에 우리 집이 있습니다.
Bread. For sale.
For sale,
Coffee for sale.
Coffee for sale,
Face mask for sale.
For sale,
Banana.
바나나.
Ketchup. Soy sauce.
Ano yung langaw?